자, 안녕하세요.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. 이번에 한번 플레이해보게 될 게임은 자, 보름달 귀농체험기 레알팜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휴, 네, 방금 전에 네, I love 파스타 마지막 편을 찍고 와가지고 기분이 좀 밍숭맹숭하긴 한데, 뭐 일단 잘 한번 진행해봐야죠. 네. 자, 일단 제가 지금 영상을 말도 없이 천천히 쉬다가 오는 동안에 이벤트가 아마 두 개 정도가 있었죠. 하나 같은 경우는 코인 모아가지고 교환해주는 이벤트, 그 다음 하나 같은 경우는 그거 그 시기 그 박 이벤트였죠. 그 겨울 무슨 박이었더라? 아이 몰라, 기억 안 나. 아무튼 그 추위를 모아가지고 박 가는 이벤트가 두 개가 진행이 됐었는데, 자, 그래가지고 이벤트 결과 뭘 많이 얻지는 못했습니다. 일단 곰인형 노란 거 두 개, 그 다음 분홍 하나, 그 다음 토끼 인형 하나 이렇게 얻었고요. 그 다음에 털실뭉치 같은 경우는 까만 거 10개, 그 다음에 지금 그 빨간 거 10개, 그 다음에 파란 거는 정확히 몇 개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10개는 아닐 거예요. 그 다음에 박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되게 총합 7개를 얻었던가 그렇게 됐었는데, 제가 지금 이후 숫자가 많이 줄었어가지고, 아, 네. 총합 한 7개 정도를 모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거기에서 조경은 딱 2개 나오더라고요. 아무튼 그냥 그렇습니다. 자, 일단 금동이산 쪽에다가 고마추, 아 맞다, 그러고 보니까 야 진짜 <laughs> 네, 금동이산 한 달 동안 돌리긴 돌렸거든요. 네, 뭐 약간 쉰 날도 있긴 했는데 꾸준히 돌려주긴 돌려줬어요. 근데 와 진짜 어떻게 은행 특급이 진짜 하나가 안 나오더라고요. 와, 네 진짜. 야, 이쯤 되면 진짜 참 내가 운이 이렇게 없었나 싶은 느낌도 들고, 아무튼 그냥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원래는 오대산 쪽에다가 이게 그 양승탁이 계속 가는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, 지금은 얘가 좀 쉬고 있죠. 이게 황옥이 거진 뭐 꾸준히 얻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굴렸는데 <laughs> 결국은 황옥이 다 떨어졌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네, 양승탁은 지금 할 일 없이 저기 방구석에서 빈둥빈둥 놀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마치 방학 때 제 모습을 보는 것 같네요. 네. 자, 일단 풍요로운 밭에다가 이거, 아 맞다, 그러고 보니까 자, 제가 레벨 60을 찍었습니다. 예. 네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거 60 찍은 다음에 영상을 하나 찍었어야 됐는데 이걸 또 안 찍었네. 아무튼 네. 자, 아무튼 레벨 60을 찍었고, 네, 그래가지고 전설 그 밭 이름이 뭐였더라? 잠깐만, 얘 멈춰봐. 아, 정복자의 밭. 네, 일단 정복자의 밭이 이렇게 두 개로 늘어나게 됐어요. 네.
에구, 근데 이게 헬랩도 되게 막 뭔가 기대하고 막 기다리고 이러면서 찍어야지 야 하면서 이럴 수 있는 건데, 아, 지금, 예, 헬랩을 찍을 때 약간 그 느낌이 뭔가 그냥 아, 언젠간 오르겠지 뭐, 아, 그냥 하다 보면 오를 거야 다 이 마인드로 천천히 하면서 찍다 보니까, 예, 되게 막, 예, 약간 좀 거시기 하긴 해. 반이 약간 좀 밋밋하게 나오긴 밋밋하게 나오네요. 자, 일단 수박을 기를 거니까 크로타라리아 한 번씩 쭉 심어주는 걸로 하고, 아, 그러고 보니까 네, 수박도 잠깐만. 아, 수박이 아니라 땅콩이었구나. 생각해보니까. 아, 네, 수박이 이게 신이 안 찍어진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, 아, 땅콩이었네, 땅콩. 네, 일단 뭐 그냥 그건 넘어가는 걸로 하고. 그리고 또 영상 안 찍을 동안에 이게 되게 정말 뜬금없이 나오긴 나왔는데 쿠폰 한 장이 아마 그 무슨 이벤트, 아, 두레 한다고 그랬었나? 두레 한다고 고추를 길렀었거든요, 제가. 네, 두레를 한다고 고추를 길렀었는데 쿠폰이 빳 하고 등장했습니다. 네. 이런 거 보면 참 사람 학기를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. 얘 진짜 하다 하다 야, 그렇게 안 나오더니 기대 안 하고 그냥 야, 수확하자 하면서 열심히 수확을 하다 보니까 빳 하고 나오는 게, 예, 참 신기하긴 신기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두레 얘기를 했는데 두레가, 네, 완성, 두레도 지금 그 면 반쯤 버려놨었죠. 네, 면은 탈퇴를 하고 두레 쪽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, 네, 두레 전경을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, 네, 한 가지 실수한 게 있는 게 이게 농업연구소라는 게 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막 채종포라고 해서 이게 정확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채종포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걸 어디다 쓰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네, 예, 이게 아니 뭐 안 되면 취소하면 되지 하고 한번 눌러보자 하고 최종포 증설을 눌렀는데 들어가는 돈이 16억이 들어갑니다. 16억이 들어갔는데 심지어 취소가 안 돼요. 네, 이게 정확히 16억 맞죠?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1억 10. <laughs> 내 전재산이 지금 4억인데 <laughs> 네, 16억을 모아야 되네. 아이고. 자, 아무튼 그래가지고 네, 저 최종폰을 일단 버려놨고 남은 거 같은 경우는 천천히 하다 보니까 어떤 컨텐츠인지는 잘 알게 되더라고요. 아, 근데 제가 참 이게 그때 그 읍면할 때도 사람 관리를 진짜 못했던 적이 한 번 있었어가지고 일단 이게 이 초대를 할지 아니면 그냥 개인적으로 깔짝깔짝 하면서 그냥 꿀만 빨아 먹을지 이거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하는 사고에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자, 일단 두레 같은 경우는 대충 뭐 하는 건지에 대해서는 네, 약간 다음 편쯤에 좀 정리, 다음 편 아니면은 약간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아무튼 간에 다음번에 영상 찍을 때 대충 정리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가 하나 있죠. 네, 저번 이벤트는 다 끝나고 동동이와 함께하는 레알리 퀴즈잔치 야! 네, 이래서 한 게임당 총 7문제를 풀 수 있고 뭐 10초간 한 문제를 풀 때 주어지는 시간이고 맞춘 수만큼 생수를 받을 수 있어요 하는, 네, 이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돼가지고 저게 지금 당장 올려봐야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10초 동안 저거 문제 그 10초에 한 문제 10초, 한 문제당 10초 제한이 걸려가지고 총 7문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그 7문제를 다 맞추면은 생수라는 체력 200을 회복시켜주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벤트 적용을 교환할 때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거를 주는 이벤트인데, 네, 되게, 네, 뭐 솔직히 노가다성 이벤트가 아니라서 나름대로 마음에 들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네. 자, 아무튼 그냥 그렇고, 아, 기억났다. 네. 이게 이벤트 얘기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해야지 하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갑자기 까먹었었는데, 네, 잠깐 고민을 해보니까 다시 생각났네요. 좋았어. 네. 지금 제가 이게 총합 문제를 두 번을 풀었었고, 그 다음 생생수를 12개 얻었거든요. 야, 근데 문제로 진짜, 되게 난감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 어떤 일정 연구는 농업 그 연구소 어디 단계에서 할 수 있는 건가 이런 거 물어보고, 그 다음에 되게 또 뭐 있더라? 아무튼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좀 골 때리는 게 있긴 있었는데, 기억이 안 나네, 기억이 안 나. 네, 아무튼 그냥 그렇습니다. 자, 좋았어. 네, 그러면 일단 무슨 뭐 일상 얘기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당장을 할 만한 타이밍이 안 나오는 것 같으니, 네, 이번 영상은 그냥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. <laughs> 아니, 네, 오랜만에 돌아와가지고 진짜 좀 준비해놓은 건 없고 영상도 짧게 끝내고 이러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을 재밌게 잘 봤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.